통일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들어 나라 걱정하는 분들이 부쩍 늘어나더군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본격 토크쇼 나라걱정위원회. 저는 나라걱정위원회 위원장 김창현입니다.
오늘도 나라 걱정으로 얼마나 마음고생 많으십니까? 그 걱정 덜어드리고 함께 나라 구하는 심정으로 임하겠습니다. 부위원장 이은혜입니다.
오늘 제오 차 나라걱정위원회 주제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걱정 주제는 노동입니다. 어, 우리 국민 대다수는 모두가 노동을 통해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임금이 많든 적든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우리는 모두 노동자입니다. 그런데 이 노동이라는 단어가요, 굉장히 이념적으로 쓰이거나 혹은 특정 세력만을 지칭하는 용어로 치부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노동조합 간부들을 종북, 간첩으로 매도하는 일까지 벌어지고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는 데는 정치와 언론의 역할이 대단히 컸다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한 건설 노동자의 분신 사망에 이르게 되는 사건, 또 광양의 한 노동자가 경찰 봉해에서 머리를 맞고 많은 그 국민들의 지탄을 받게 되는 상황도 발생했는데요. 이런 전체가 보면 윤석열 정부가 노조 때리기를 통해 자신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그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네, 하긴 후보 시절부터 주 육십구 시간 일해야 된다고 해서 많이 지탄받기도 했잖아요. 노골적으로 처음부터 기업가 편에 서 왔는데 이럴 때일수록 노동자들의 목소리 더 커져야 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노동자 입장에서 이 문제를 함께 풀면서 이야기해 주실 분을 모시고 나라걱정위원회를 진행해 보려 합니다. 개회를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증인으로는 전국민주노동자총연맹 양경수 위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이 사람이 알고 싶다, 양경수. 천구백구십오 년 한국외대 폴란드어 학과를 입학해서 총학생회장까지 역임한 학생운동가 출신입니다. 졸업 후에는 기아자동차 하청 노동자가 되어서 기아자동차 화성지회 사내하청 분회장, 민주노총 경기지역본부 본부장 등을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우리 역사상 최초로 비정규직 출신 민주노총 위원장으로 당선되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달라진 시대의 흐름을 보여주는 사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사십 대 리더로 백만 명이 넘는 조합원들을 이끌고 투쟁하는 양경수 위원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걱정 인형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총파업이 있었죠?
네, 지금 이 주간에 걸쳐서 총파업 투쟁을 진행했습니다.
많이들 참여하셨다면서요?
아마 구육구칠 년 노개투 총파업 이후에 가장 규모 있는 총파업이지 않았을까 싶고요. 총파업 참여 인원은 약 사십만 명, 또 이 주간에 거리에 집회에 나왔던 인원 한 이십만 명 정도 되는 굉장히 힘있는 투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실 노동조합 안 하는 저 같은 시민들은 이게 파업한다더라, 차 많이 막힌다더라 이 정도만 알지 이걸 왜 하는 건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예, 사회적 현안, 정치적 현안까지 많이 요구하셨다고 알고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들 또 왜 그런 것들 요구하게 되셨는지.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일 년여가 지난 지금 시점에 노동자들이 노사 협상만으로는 뛰어넘을 수 없는 장벽이 정권에 의해서 쳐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노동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고 오히려 기업정책의 하위 개념으로 노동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사실은 기재부 장관이 나와서 임금 인상을 억제하라고 하는데 어떤 사용자가 임금 인상을 수용하겠습니까? 그리고 법제도를 다 노동자들에게 불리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현사, 현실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노사교섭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특히나 이 해고염수 문제를 총파업 의제로 삼은 것을 가지고 정치 파업이다, 불법 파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민주노총 조합원들도 국민의 한 사람이고 이 전 인류에 포함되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해고염수가 방류돼서 당장 우리의 생활이 건강이 위협되는 문제에 대해서 가장 큰 대중조직으로서 역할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큰 타이틀로는 이번 총파업에서 민주, 노동, 민생, 평화 이 모든 것을 파괴하는 윤석열 정권에 맞서서 노동자들의 투쟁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파업 투쟁을 진행했습니다.
음. 그 파업 현안 중에 그 오염수 문제가 드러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의외라고 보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노조 파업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끼워놓은 거 아니냐 이런 그 오해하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뭐 왜곡된 시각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을 텐데요.
<laughs> 예.
사실 노동자들이 현장의 임금 문제나 노동조건 문제를 가지고 파업을 하면 기득권 집단의 이기적인 파업이다 이렇게 또 매도를 하죠.
맞습니다.
그쵸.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나 모두가 공감하는 문제를 가지고 투쟁을 하면 노동조합이 왜 정치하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죠. 아무것도 하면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노동조합의 쟁의권을 노동 현안에 대한 현장에 대한 문제로 굉장히 지나치게 협소하게 자리하고 있는 것이 한국 사회 현실이고, 대부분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그런 정치적 현안에 대한 파업이 불법으로 규정되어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laughs> 음. 아, 한마디로 노동자의 투쟁을 이제 임금 문제나 근로조건 향상에만 놓는 것은 이 노동자들이 갖고 있는 역사적 과제와 임무를 망각하는 것이다. 뭐 그런 말씀이라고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사실은 우리 사회 민주화도 그렇고 독재에 맞서서 싸웠던 것도 그렇고, 가까운 예로 에프티에이 반대 투쟁이라든지 광우병 소고기 문제라든지 박근혜 탄핵 문제라든지 다 노동자들이 거리로 나와서 함께 투쟁했기 때문에 이뤄낼 수 있었던 우리 사회의 성과거든요.
음. 음.
이런 것들을 다 부정하거나 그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프레임을 가지고 대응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몇 대 요구안 이렇게 알고 있는데.
네, 노동 현안도 있고 또 민주주의 관련된 집회결사의 자유나 언론 자유에 대한 내용도 담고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해고염수 관련한 문제, 또 노조법 이, 삼 조 문제, 이런 비정규직 문제, 노동자들의 임금, 최저임금 문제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함께 담고 있습니다.
음, 그중에서 첫 번째 의제로 내세우신 게 노동조합 탄압 중단이던데요. 그 내용을 보니까 얼마 전에 분신하셨던 양회동 열사 생각이 안 날 수 없더라고요. 그분 유서를 보니까 집시법이 아닌 공갈 등의 혐의로 조사받는 거에 대한 강렬한 분노가 담겨 있으시던데, 본인의 자녀 앞에서 불법 범죄자 취급이 아니라 떳떳한 노동자로 살고 싶으셨던 그 마음, 누가 그분을 죽음으로 모은 것일까 이런 생각도 들게 되고요.
맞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제 집권 초부터 노조개혁을 내세웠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재벌개혁을 정권 초기에 내세우는데 이게 사회적 약자를 개혁하겠다 하는 것도 참 의외지만 대표적인 사례로 이 건설노조 비리 엄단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건폭이라고까지 부르면서 이제 적대감도 드러내고.
네.
근데 이 건설노조를 둘러싼 문제가 도대체 뭔지, 그 향후 투쟁 전망은 어떤 것인지를 좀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일단 양회동 열사의 문제가 건설노조에 대한 탄압을 아주 집약적으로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면 사용자들에게 교섭을 요구하죠.
음.
그리고 교섭에 가게 되면 당연하게 노동자들의 요구를 관철하기 위해서 논의를 하게 되고 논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 활동 자체를 다 강요와 공갈이라고 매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게 헌법에 보장된 거잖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사실은 노동자들에게 교섭장에 가서 사용자들에게 굴복해라, 굴종해라, 구걸해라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노동조합의 가장 근간이 될 수 있는 노동삼권, 특히나 그중에서 단체 교섭권을 훼손하는 문제가 결국엔 양회동 열사를 죽음으로까지 끌고 갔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건설 현장에 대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잘 모르시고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면, 사용자들과 정부는 건설 현장을 다단계 하도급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네.
예를 들면 팀장 한 명에 한 이십 명 정도의 노동자들이 함께 한 건설 현장에 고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건설업체가 이분들을 고용하고 임금을 주는 것이 상식이잖아요.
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회사가 요구하는 것은 팀장에게 이 일을 하면 통째로 얼마를 줄게 라고 하는 도급 계약을 맺는 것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노동자들의 안전사고라든지 작업의 속도라든지 공정의 진행이라든지 현장의 관리라든지 이런 책임을 전부 다 팀장한테 떠넘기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팀장이 마치 소사장인 것처럼 그렇게 운영을 하고 싶어하는 게 사용자들의 관점이고, 노동자...
그 악명 높은 아주 다단계 하도급이군요, 이게.
그렇죠. 예.
음.
음.
법으로 금지되어 있거든요.
어.
음.
그런데 불법적으로 이런 일을 강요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노동조합은 우리는 그런 도급을 받지 않겠다. 우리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정식으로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일을 하겠다.
음.
이렇게 해서 건설 현장을 운영해왔고, 그 결과물로 노동조합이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죠.
음.
개혁이 된 거네요.
그렇죠. 진짜 건설 현장의 고용구조 또 산업 질서 자체를 굉장히 투명하게 바꿔가고 있는 게 노동조합의 역할이었죠. 그런데 건설 자본 입장에서는 이것이 불편했을 것이고, 정권 입장에서는 수출은 반도체나 자동차가 주력이라고 한다면 한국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내수 시장은 토건 자본이 중심이거든요. 분양가는 오르고 건설 경기는 후퇴하고, 이 상황에서 건설 자본들에게 또 내수 경기 유지를 위해서 정권은 사탕을 줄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이 사탕의 하나가 건설 노조를 탄압해서 당신들의 이윤을 보장해주겠다라는 형태로 나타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첫 번째 요구에 노조법 이, 삼 조 개정 내용도 같이 있던데요.
네.
이게 이 조, 삼 조가 개정되면 어떤 게 바뀌는 건가요?
저는 한국 사회에서의 노동자와 사용자 간의 질서 자체가 새롭게 정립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사회는 사실은 약 삼십여 개 되는 대기업 집단, 재벌로 대표되는 자들에 의해서 다 다단계 하도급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음.
사실 편의점, 뭐 골목상권 다 재벌들에서 장악되어 있지 않습니까? 노조법 이, 삼 조의 핵심은 그 원청과 교섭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자는 겁니다.
음.
사실은 이제 손배가압류 문제가 훨씬 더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네, 노란봉투법으로 어, 이름 지어져 있고, 그래서 손배가압류 문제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해하고 계시지만, 핵심 요체는 실제 나의 노동을 지배하고 나의 노동을 통해서 이윤을 얻는 사람들이 교섭에도 나와라.
아, 노란 봉투법이라고 하는. 음. 예. 음.
책임이 있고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 교섭에 나와서 내 노동 조건에 대해서, 내 임금에 대해서 함께 결정하자라고 하는 것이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의 핵심 내용입니다.
아,
정말 필요한 개정이겠네요.
사실은 굉장히 상식적인 요구죠.
그러게요.
진작에 이루어졌을 일이어야 되는데 아직도 안 돼 있다라는 거네.
맞습니다. 이 요구를 사십 년이 넘게 해온 겁니다. 사실 이 조항은
음.
음.
오십 년대에 노동법이 만들어질 때 규정되어 있던 것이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개정된 적이 없어요.
음.
근데 그동안 산업구조는 얼마나 많이 바뀌었습니까?
그쵸. 음.
개혁을 하려고 하면 이런 걸 개혁해야지. 뭐 엉뚱.
맞습니다. 이게 개혁이죠.
그쵸.
<laughs> 다음으로 이제 민주노총 또는 노동조합에는 이제 오해를 좀 이제 푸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하는데요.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나라가 이제 구십 년대에 아이엠에프가 들어오면서 많은 정규직들을 그 정리해고라는 이름으로 잘라내고 그 자리에 이제 수없이 많은 비정규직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는데, 이 민주노총은 이런 그 비정규직들을 대변한다기보다 이 정규직 대공장 노동자들을 대변하고 있다.
음.
뭐 귀족노조의 대표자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오명을 쓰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민주노총은 과연 지금 비정규직을 대변하고 있는가? 민주노총은 과연 앞으로 향후 어떤 편에서 투쟁하려 하는가? 뭐 이런 점을 한번 좀.
민주노총이 비정규직 비율이 정규직보다 낮은 것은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음.
전체적으로 보면 비정규직이 약 한 삼십오 퍼센트, 우리 조합원들 중에서요. 정규직 비율이 한 육십오 퍼센트 되거든요.
음.
그런데 민주노총의 활동이 정규직을 위한 활동으로 치우쳐져 있는가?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민주노총이 주로 이야기하는 노조법 이, 삼 조 문제도 비정규직 문제이고요. 최저임금 문제도 사실 정규직 노동자들 최저임금이랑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다 최저임금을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최저임금 문제도 단시간 노동이나 열악한 노동에 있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문제이기도 하고, 또 제가 직접 경험해보았던 파견 노동의 문제도 비정규직의 대표적인 간접고용 형태이죠. 민주노총이 지난 일 년간 싸워왔던 과정을 보면 대우조선 하청 노동자들 비정규직이었죠. 화물연대 노동자들 특수고용 비정규직입니다. 건설 노동자들 일용 비정규직입니다.
음.
이런 투쟁을 계속 민주노총은 하고 있죠.
음.
연말에 노조법 이, 삼 조 단식 문제, 현재 진행 중인 최저임금 투쟁 비정규직을 위한 것이죠.
음.
어찌 보면 민주노총의 다수는 정규직인데 왜 정규직을 위한 투쟁은 하지 않고 비정규직만을 위해서 싸우냐라는 비판이 내부에서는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정규직 문제를 중심으로 우리는 싸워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투쟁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사실 양경수 위원장님이 당선되신 것도 그런 어떤 시대의 흐름이 반영된 거죠.
그렇죠. 시대적 반영이 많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예.
그렇게 비정규직 문제를 전면에 내세우고 비정규직 투쟁을 헌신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귀족노조다, 귀족노조다 하는 거는 좀 이 현실과 맞지 않는 그 프레임을 계속 걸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저는 일면 인정해야 될 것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왜냐하면 실제 노동조합을 갖지 못한 사람이 가진 사람보다 훨씬 많고요. 노동조합을 가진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안정된 일자리에서 상대적으로 고임금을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그리고 현재 민주노총의 주축을 이루어왔던 대공장이라든지 공공기관이라든지 공무원, 교사 뭐 이런 곳들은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 선망하는 직종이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노총 조합원 중에 다수의 정규직 노동자들이 누리고 있는 것, 지키고 있는 사회적 지위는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그리고 민주노총이라고 하는 백이십만의 대중조직이 가지고 있는 사회정책 영향력 또한 굉장히 높죠. 과거에 민주노총이 결성되었을 때는 정말 열악하고 어렵고 이런 사람들이 자기 생계를 위해서 싸우는 노동조합으로 인식되었지만 삼십여 년이 흘러오면서 그들의 노력을 통해서 그들의 일자리는 좋아진 겁니다.
음. 음.
하지만 이것이 담벼락을 넘어서 노동조합의 울타리를 넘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데까지는 나아가지 못했고 그런 것을 만들어가기 위한 과정에 있다.
음.
그래서 민주노총이 그동안에는 임금투쟁이라든지 이런 현장의 투쟁이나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했다고 하면 지금은 정부를 상대로 해서 제도를 바꾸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공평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더 주목하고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한마디로 이제 끊임없이 성찰하고 또 혁신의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군요. 그것도.
네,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있고 많은 성과들을 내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노동조합이 없는 곳에 대한 어떤 노동조합 만드는 걸 지원한다거나 조직한다거나 이런 활동도 수반이 되나요?
저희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서로 좋은 거거든요.
음.
노동조합이 없는 분들에게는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면 힘이 생기기 때문에 좋고,
힘이 생기는 거고.
음.
민주노총은 조합원 수가 늘어나니까 좋고, 서로 좋은 겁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미조직 전략 조직화 기금이라는 것을 별도로 만들어서 거기에 재원도 투자하고 사람도 투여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음. 아.
그래서 특수고용이나 우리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조직하는 과정도 민주노총이 열심히 해서 같이 만들었고, 또 현재는 콜센터라든지 이런 플랫폼 노동에 대해서 주목하고 그런 영역의 노동자들을 많이 조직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우리 회사에 노동조합을 만들고 싶으면 민주노총에 전화 걸면은 도와주나요?
찾아오십시오. 늘 열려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노동조합 만들고 싶으면 인터넷에서 민주노총 검색하셔서 문의하십시오.
<laughs> 네.
어, 그리고 또 대표적인 오해가 파업에 대한 인식입니다. 자기들 밥그릇 지키려고 시민의 발목을 잡는다. 폭력적이다.
네.
공공의 안녕을 해친다. 뭐 이런 식인데요. 이 역시 폭력성이나 교통체증만을 부각하는 언론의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해외에서 파업하는 것들 보면은 막 시민들이 응원하기도 하고 불편을 감내하는 게 당연하다는 듯한 인식을 또 보여줘서 아, 우리의 나라의 시민성이 좀 문제인가? 뭐 이런 고민을 또 하게 됩니다. 국민들께 파업이 왜 필요한 건지, 왜 우리 모든 국민들을 위하는 일인지를 좀 설득해 주시겠어요?
저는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민주노총도 파업하기 싫습니다.
아, 얼마나 힘들어.
<laughs> 저희 파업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비 오고 덥고.
가급적이면 안 하고 싶고요.
음.
피하고 싶은 게 사실은 파업입니다. 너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네. 음.
그렇죠.
그리고 파업하면 임금 주지 않거든요.
맞아요.
무노동 무임금이라서.
무노동 무임금이.
그래서 파업하는 만큼은 저희 노동자들의 수입도 줄어듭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이나 노동조합이 파업하고 싶어서 안달난 집단이 아니라 사실은 파업을 어떻게든 회피하고 싶어서 그런 노력을 많이 하는 곳이라는 것을 먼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특히 우리 사회에서 노동조합의 활동을 많이 견주고 비교하는 것이 프랑스죠.
음.
네, 프랑스가 얼마 전에 연금 문제로 파업도 했고 어, 투쟁도 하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한국 사회보다 프랑스가 노동조합 조직률이 낮습니다.
어.
우리가 십사 퍼센트인데요.
네.
프랑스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오, 당연히 훨씬 높을 줄
어,
훨씬 높을 거라고 생각하죠.
알았는데. 음.
근데 그러면 왜 프랑스는 노동조합들의 파업을 지지할까?
음.
시민혁명의 나라라서 그렇다.
음.
똘레랑스의 나라라서 그렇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음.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음.
음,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있었던 혁명이 지금 세대에까지 영향을 미칠까요? 그럼 프랑스는 왜 국민들이 지지할까?
음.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노동조합이 있고 이 노동조합이 또 여러 곳이 있습니다. 민주노총과 한국노총이 있는 것처럼 전체 노동자들이 노동자 전체 투표를 통해서 교섭 대표노조를 정합니다.
음. 음.
음.
조합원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어.
그리고 이 교섭 대표노조가 대정부 교섭을 하거나 사용자 단체와 교섭을 하면 전체 노동자의 구십 퍼센트에게 동일한 혜택이 돌아갑니다.
아.
아.
그걸 소위 단체협약 적용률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단체협약을 체결하면 노동조합 조합원은 십 퍼센트지만 구십 퍼센트 노동자들에게 동일한 혜택을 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나는 노동조합원이 아니고 나는 투쟁하지 않지만 저 사람들이 파업하면 나한테도 혜택이
음. 음.
바로 자기의 문제군요.
돌아오는 겁니다.
예.
음.
그리고 누가 교섭할지를 내가 또 선택하는 겁니다.
음.
음.
당연히 지지할 수밖에 없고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응원할 수밖에 없겠죠.
음. 음.
음.
근데 이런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는 안 합니다.
어.
음.
프랑스는 시민성이 높아서 국민성이 높아서 쓰레기가 많이 쌓여도 참는다 이렇게 그냥 이야기를 하죠.
아. 음.
프랑스의 파업과 우리의 파업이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그런 이면의 배경이 있고 우리나라는 또 파업하기가 되게 어려운 나라입니다.
음. 음.
파업을 하려면 교섭을 여러 차례 해야 하고 교섭 후에 간극이 큰 것을 확인해야 하고 노동부, 노동위원회에 쟁의조정 신청을 해야 하고 조정기간을 가져야 되고 그러고 나서야 파업권을 획득할 수 있거든요.
음. 아.
프랑스는 파업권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개인에게 있습니다. 내가 파업을 하고 싶으면 오늘 책상에 나는 오늘 파업 써놓고 출근 안 하면 파업권이 인정되는 나라입니다.
어. 오.
상상 바뀌죠.
네.
그게 정말 기본권 아닙니까?
음.
노동자, 노동자들의 기본권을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단체 행동권을 파업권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음.
이걸 노동 기본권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그럼 누구나 제한 없이 누려야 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프랑스는 개인에게 그런 파업권이 있으니까 제한 없이 파업권을 누리는 겁니다.
음.
물론 개인이 파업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죠.
음.
하지만 제도적으로 그것이 보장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이고 파업에 대한 관점의 차이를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제도 우리도 도입이 시급한 거 아닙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민주노총이 지난 오월에 그 초기업 교섭 활성화와 단체 교섭 효력 확장 입법 청원을 했었어요.
음.
이 내용은 산별노조의 교섭을 의무적으로 하자. 사용자 단체들이 안 나오거든요.
음.
금속노조가 산별노조이지만 현대차, 기아차는 교섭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금속노조 교섭에. 그래서 나올 수 있도록 하자 이런 내용이고 이 산별교섭으로 결정된 내용을 프랑스처럼 그 업종에 종사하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하자 이런 입법 발의를 해서 오만을 넘어서 현재 입법 발의 청원은 완료된 상태고요.
음. 음. 네.
이제 입법을 위한 노력을 계속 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와, 진짜 바쁘시겠어요.
많은 일을 합니다, 민주노총. <laughs> 네.
<laughs> 민주노총 좋은, 거, 좋은 데였어.
열일하는 민주노총입니다.
<laughs> 열일하는, 네.
<laughs>